얼음, 얼음, 얼음.
얼음. 오케이.
보자, 보자. 무슨 얼음이고, 보자.
이렇게 두꺼워요.
던져, 던져.
어머나. 이제 못하겠다, 힘들어.
자, 자. 황스TV. 아니야, 누구 니는?
안녕하세요. 저는 황스TV입니다.
아니, <laughs> 빨리 말해라, 빨리.
나 황스TV 한번 해볼래.
해라. 니 황스TV 나오면 돈 안 들어온다.
안녕하세요.
애기는 안 되게 돼 있다, 그거는. 자, 빨리 말해.
안녕하세요. 쌍둥이TV의 동현이와 서현입니다.
소용이 없다, 이거.
아니, 동현입니다.
응. 이거 뭐예요?
서현이는, 네, 이거는 얼음인데요.
이거 뭐예요?
저기 보이시는 연못에서, 네, 뺀 거고요.
응.
여기 물이 보이시죠?
응.
나오는 얼음인데 물을 캔 거예요, 지금.
응. 응.
보시면 두께가 이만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들어볼까?
이거 겁나 무거워요.
<laughs> 아, 이거.
이 정도는 하죠.
와, 투명하다, 맞지?
그럼 여기다 던져볼까요?
아니, 바다에 그냥 던져.
나머지 물이 시원할 거예요.
보자, 얼마나 투명한지 보자. 투명한지 보자. 들어봐. 오, 투명하네. 바닥에 패대기 쳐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아주 맑네. 맑아.
나머지 치워놓을게요. 얼음이 이만큼
오, 수정 같다, 맞지?
저쪽은 하나도 안 나요. 아니, 아닌데. 얼음을
깨져?
완전 방탄유리네요. 맞습니다.
크다.
여기가 제일 큰 유리입니다.
높이, 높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큰 거.
<laughs> 물에 넣어봤자 뭐 아무것도 안 돼. 깨져야지. 자, 이제 빠빠이 합시다.
저는 얼음으로 놀겠습니다. 겨울 추우니까요. 꽁꽁 싸매시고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인사해, 인사.
안녕!